안녕하세요. 책 읽는 보라입니다. 오늘은 전혜린님의 수필 긴 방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전혜린님께서는 천구백삼십사 년 태어나셔서 천구백육십오 년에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수필가이며 평남 순천 출생입니다. 독일 뮌헨대학 독문과를 수료하고 현실 세계에 대하여 분방한 자유정신으로 치열하게 인생을 살다 간 작가입니다. 대표작으로는 수필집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가 있습니다. 긴 방황, 전혜린. 금빛 햇볕이 쪼이는 건조하고 맑디 맑은 한국의 가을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가끔 나에게 미친 듯한 환희의 느낌을 준다. 산다는 일, 호흡하고 말하고 미소할 수 있다는 일, 귀중한 일이다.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전에는 욕망도 많았다. 중학교 때 죽어도 평범한 인간이 되어선 안 된다는 생각이 지금껏 어느 마녀의 저주같이 따라다니고 있다. 나를 그렇게 형성하려고 하고 있다. 어린 시절의 소망은 얼마나 오만과 무지를 나타내고 있는가. 너무나 순수하게도 지금 그때를 회상하면 악의 없는 그러나 연민 섞인 미소밖에 떠오르지 않는다. 바보와 같은 어린 시절, 그리고 청춘 시절. 지금 나는 서야 한다는, 자기 자신을 사회 안에 존재하게 해야 한다는 나이에 들어섰다. 삼십 세, 무서운 나이, 끔찍한 시간의 축적이다. 어리석음과 광년의 금자탑이다. 여자로서 겪을 수 있는 한의 기쁨의 절정과 괴로움의 극치를 나는 모두 맛보았다. 일순도 김나간 사이다같이 무의미한 순간이라곤 없었다. 팽팽하고 터질 듯 꽉 차 있었다. 괴로움에 기쁨에 그리고 언제나 나는 꿈꾸고 있었다. 지금도 앞으로도 꿈 없이는 살 수 없다. 눈에 보이고 손으로 잡을 수 있는 현실만이 전부라면 인간은 살아갈 가치가 없는 무엇일 것이라고 확신한다. 이상과 꿈이 우리를 만든다. 우리에게도 뜻밖인 형태로 동화같이 분홍 솜사탕 맛같이 느껴지는 유년기, 인식에 모든 것을 바쳤던 십 대와 이십 대, 남과 첫 대면한 이래의 갖가지 괴로움, 아픔, 상처에 뒤덮인 이십 대 후반기. 지금 회상해보면 한마디로 내가 어렸었다는 느낌뿐이다. 꿈이 너무 컸었다. 요구가 너무 지나쳤었다. 나 자신에게, 남에게, 그리고 우주 전체에게.
지금 나는 아주 작은 것으로 만족한다. 한 권의 책이 마음에 들 때, 또 내 마음에 드는 음악이 들려올 때, 또 마당에 핀 늦장미의 복잡하고도 엷은 색깔과 향기에 매료될 때, 또 비가 조금씩 오는 거리를 혼자서 걸을 때, 나는 완전히 행복하다. 맛있는 음식, 진한 커피, 향기로운 포도주. 생각해보면 나를 기쁘게 해주는 것들이 너무 많다. 독일 민요의 햇빛에 가득한 하루는 행복하기에 충분하다 라는 가사의 노래가 있다. 거창하거나 보편타당하고 인류의 귀감이 될 만한 엄청난 무엇은 이미 나와 멀어졌다. 햇빛이 금빛으로 사치스럽게 그러나 숭고하게 쏟아지는 길을 걷는다는 일, 살고 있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행복하다. 괴로워하는 일, 죽는 일도 다 인생에 의해서 자비롭게 특대받고 있는 우선권자만이 누릴 수 있는 사치스러운 무엇일 것 같다. 괴로워할 시간도 자살할 자유도 없는 사람은 햇빛과 한 송이 꽃에 충족한 환희를 맛보고 살아간다. 하루하루가 마치 보너스처럼 고맙게 느껴진다. 또 하루를 무사히 살아넘겼구나 하고 잠들기 전에 생각할 때 몹시 감사하고 싶은 우주에, 신에 마음이 우러난다. 그리고 나는 행복을 느낀다. 여러분들은 어떤 때 행복을 느끼시나요? 많은 부분 공감 가는 수필이었습니다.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